네, 안녕하세요. 네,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이 2월 15일 토요일이 됩니다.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켰죠. 이번 영상은 우리 언알바님의 채널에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그 이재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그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이재명을 칭찬하고 나섰어요. 그 트럼프가 말이죠. 노벨 평화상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나 추천하겠다는 이러한 그러한 이야기를 담으면서 이재명의 그러한 그 잠재적인 그러한 그 지도자라는 대통령이라는 그러한 그 표현을 한 것 같아요. 함께 한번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이제 됐습니다. 함께 바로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각오한 게 하나 있긴 해요.
네, 무엇입니까?
아무리 친해도 유능하지 않으면 쓰지 않아요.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유력하다는 워싱턴 포스트의 인터뷰 대박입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북미 대화 재개 노력을 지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지명하는 것도 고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표는 14일 공개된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한반도의 핵과 미사일 문제에서 상당한 진전이 있다면 이는 모두에게 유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인터뷰 기사는 한국의 유력한 차기 지도자는 중국, 북한과 더 따뜻한 관계를 원한다 라는 제목입니다. 이 대표는 인터뷰에서 올해 안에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 평화상 후보로 공식 추천하는 상황이 있기를 바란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그러면서 이 대표의 노벨상 추천 언급에 대해 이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가운 소식일 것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은 2019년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자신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했을 때 Most Beautiful이라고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그러면서 현재 한국의 강경한 대북 접근 방식에서 급격한 변화를 예고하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대표는 미중 갈등 국면 속 한중 관계에 대해서는 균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문제는 한국이 그 최전선에 있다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트럼프는 퇴임 이후 안전한 노후를 위해 노벨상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을 텐데 이렇게 북한과의 대화를 차기 정부가 유력한 이 대표께서 말씀하시면 훈풍이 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추가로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준비를 잘하셨는지 지지층도 논란 깜짝 비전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마이너스 성장을 향해서 우리나라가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역성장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
지금 상태로 놔두면. 근데 그렇게 되면 이 갈등이 너무 격화돼요. 희망이 없으니까. 그래서 일자리도 만들고 소득 원천도 만들고 새로운 산업도 만들어서 그 새로운 영역만큼은 지금과는 다른 좀 더 공정한 기회, 공정한 배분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자. 그러면 거기서 좀 격차를 줄여나가는 거죠. 거기서 재원도 만들어서 기본사회도 만들어가고.
그 말씀하신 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매번 이제 민주 진보 진영에서는 뭐 나눠줄 생각이나 아이디어는 굉장히 넘쳐나는데 무엇으로 나눠줄 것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육성할 수 있는 산업이라든지 보호해줘야 될 산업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셨던 게임 산업이라든지 분명히 해낼 수 있는 산업들을 좀 짚어주는 게 굉장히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실은 이 보수 정권들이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이젠 다 깨져버렸는데 보수는 유능하지만 부패하고 진보는 깨끗하지만 무능하다.
네. 네.
이 프레임이 아주 오랫동안 계속됐어요.
네.
이 진보 세력은 말만 많이 하고 주장만 많이 하는데 능력은 없다. 근데 보수 세력은 부패하고 뭐 나쁜 사람들이긴 한데 뭐 그래도 능력이 있다.
성장을 시켰다. 뭐 이런 프레임.
성장한다. 그래서 이거를 또 가둔 게 보수는 성장, 진보는 분배 이렇게 이 양자로 만들어가 대립을 시켜놨던 거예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이 진보 정권들이 분배에만 집중한 일이 없어요. 그걸 나름 중요성을 강조한 건데 당연히 성장을 추구했죠.
네.
그런데 마치 이건 없는 것처럼 만들고 진보는 언제나 분배만 중시한다.
네.
나눠 갖자고만 한다. 라고 공격을 당했는데 저도 마찬가지죠.
네. 네.
지금은 우클릭했다고 저를 자꾸 모으는데 저 우클릭 안 했어요. 원래 내가 제 자리 있어요. 성남시장 할 때도 경기도지사 할 때도 저 실질을 중시하고 실용주의.
실용주의.
그러니까 내가 성장이나 성남에서 얼마나 기업 유치했었는데 성과가 실제로 있어서 고향하고 비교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고향은 막 집만 지었는데 우리는 집 못 짓게 막 막고 그 기업 유치하고 그래서 성남 사람은 다 이해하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차이가 발생하는데 이제서야 우리가 성장이라는 얘기를 하도 오랫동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보수 정권이 아젠다를 뺏기게 생긴 거예요.
네. 네. 담론 자체를 뺏기게 생긴.
네, 자기들은 사실 무능하면서 무능하고 부패하면서 마치 유능했던 것처럼
네.
음,
성장은 자기들의 그 주제인 것처럼 이렇게 주장을 하다가 최근에 성장 담론 우리한테 뺏긴 거예요.
네. 그렇죠.
오,
그러니까 고유 독점 권한 같던 것을 민주당에서 얘기를 하고 전면에 나오고 사실은 저쪽 정당이 지리멸렬하게 이제 쓰러져 가고 있다 보니까 민주당은 지금 전혀 흔들리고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대표님 말씀 하나하나를 더 세게 받아서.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마치 성장 담론은 자신들의 영역의 일종의 고유 상표인데
음,
네.
제가 맨날 분배만 주장하고 원래도 분배만 주장하는 사람이 선거 때 되니까 살짝 오른쪽으로 클릭이 옮겼다.
음,
네.
음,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제 프레임 공격을 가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는 언제나 저는 정치를 시작하면서도 지금까지 그랬지만 아니 성장을 해야 나누든지 더 잘 살든지 할 텐데 그
음.
킹크랩은 오랫동안 미식가들에게 고급 해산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비싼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바로 이들의 성장 환경과 처리 방식.
속에서 기회, 공평한 기회를 누려야지 있는 걸 어떻게 뺏어요? 저는 우클릭이 아니고 원래 제자리에 있었죠.
그 홍보가 사실 좀 문제였다고 최근에 느끼는 게 요즘에 민주당 지지층에서 인터넷에서 좀 아쉬워하는 게 그래프를 자기들끼리 만들어서 공유하는데 국가 성장, 경제 성장 그래프거든요. 그러면 김대중 정부 때나 뭐 노무현 정부 때나 문재인 정부 때는 국가가 고성장하고 주로 이제 박근혜 때 뭐 이명박 때는 좀 꼬꾸라지고 그러니까 실제하고 뭐 이 프로파간다의 갭이 너무 크니까 이런 거를
좋았죠. 맞아요. 확 펴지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간이
민주당이 그동안 좀 잘 알렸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군대 관련된 문제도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 군
왜 하필 이 시간에 오세요?
국방비가 증액되죠.
아니, 앉으세요.
국방 증액도
앉아, 앉아.
네.
되고 그리고 이제 뭐 군 인권이라든지 군인들의 처우 개선이라든지 이런 데 예산을 많이 쓰는데
금방 끝낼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니요, 예.
국방예산이 많이 늘어나요.
네.
그러니까요.
금방 끝내면 되니까.
그런데 안보는 보수래잖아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금방 끝내면.
북한에 퍼주기 했다고 주장하잖아요.
제가 방송하는 것도 좀 보고 가면 좋죠.
보수 정권 때가 훨씬 북한 지원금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홍보를 안 한 게 아니고 다
앉아요.
음,
열심히 하는데
네.
어,
전파가 안 되는 거예요.
앉아요.
이걸 언론들이 다 gatekeeping 역할을 하잖아요.
네.
아,
우리 쪽에 유리한 정보는 다 가리고 저쪽에 유리한 정보는 전달하고 우리 쪽에 유리한 건 다 왜곡하고
네.
어,
조작하고
네.
어,
저쪽은 미화하고
금방 끝낼게요.
네.
음.
이게 기성 언론들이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세뇌가 된 측면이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각오한 게 하나 있긴 해요.
네, 무엇입니까?
아무리 친해도 유능하지 않으면 쓰지 않아요.
네, 공감합니다. 대선 패배 후 많이 쉬시지도 못하고 복귀하셔서 국회 입성하시고, 사실 저는 대선 때도 울지 않았는데 이 대표께서 계양을 보궐에 출마하시고 도로에서 유세하실 때 눈물이 났습니다. 청와대에 있을 분이 왜 여기에, 정말 힘들었을 당시였죠. 그 뒤 당내 지지자들 지지에 힘입어 당대표가 되시고 총선 패배하면 본인의 리스크가 크시다는 걸 아시면서도 감행하셔서 수박들 걷어버리시고 총선을 승리로 이끈 이재명 대표 너무도 뛰어나고 역설적으로 무서운 분이라 윤두창 검찰, 여당, 언론에서 팬으로 죽이려고 했으나 살아남으셨고, 그것마저도 되지 않으니 군인으로 죽이려고 했지만 본인이 직접 국민들에게 호소하셔서 직접 맞고 이렇게 불사조처럼 살아남아 이런 시국까지 만드셨습니다. 21세기에 진짜 이 정도 서사를 가진 정치인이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타고난 언변을 가진 연설가, 시장, 도지사 시절 보여주었던 천재적인 행정능력, 본인만의 매력으로 주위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는 유능한 리더십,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가진 최고의 자질은 어린 시절 힘든 삶을 사셨기에 누구보다 서민의 삶을 잘 알고 갑보단 을의 위치에서 국민들의 마음을 잘 아신다는 점이 최고라 생각합니다. 꼭 차기 대통령이 되셔서 지금의 국난을 해결해 주시고 전세계 국민들이 부러워하는 역대 최고의 지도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해당 부분에 동의하신다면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정부 시대를 간절히 기원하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방송 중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잠시 그렇게 했어요. 네, 잘 보셨죠? 함께 영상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정말 기분 좋은 일이고 천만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손님이 와 계시니까 방송을 여기서 빨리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늘 마음속으로 가지고 존경하고 있는 우리 김영동 선생님의 먼 길, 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으뜸영상 엿보기 1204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제 방송을 끌.